지루한 수업 시간이에요. 저마다 자기 일로 바쁘네요. 이 사탕 너무 맛있는데. 앤디, 앞으로 나와. 휴, 다행이다. 사탕 내놔. 여기가 사탕 먹는 곳인가? 분필을 집어 풀어봐. 오, 연필이 떨어졌네. 가방을 열어보면 짜잔, 햄버거가 있지롱. 너무 맛있네. 입에서 살살 녹아. 오, 어때? 맛있어? 지금 이걸 문제라고 푼 거야. 빵점. 자리로 돌아가. 뭐, 빵점 받으면 좀 어때? 그래도 나한테는 사탕이 하나 더 있지롱. 엠마, 앞으로 나와. 저요? 안 돼요. 못 나가요. 매니큐어가 아직 다 안 말랐어요. 뭐라고? 매니큐어? 지금 도대체 다들 뭐들 하고 있는 거야? 좋아, 그렇다면 지금부터 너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선사하지. 챌린지 시간이 돌아왔다. 오늘의 챌린지는 아주 간단해요. 깨물던지, 핥던지, 아니면 아무것도 안 하면 되거든요. 그럼 시작합니다. 너희들 오늘 잘 걸렸다. 이번엔 내가 좀 웃을 차례군. 테드부터 시작하지. 숟가락을 받고 시작해. 이거 정말 난처한데. 정말 끔찍해 보이는걸. 게다가 맛은. 오, 이게 뭐야 대체. 빨리 혀를 소독해야 돼. 이렇게. 휴, 됐다. 다음은 앤디 차례야. 그냥 안 하면 안 될까요? 아, 안 돼. 못하겠어. 차라리 그럼 이걸로 대신해볼까?
이건 생각보다 맛있네. 더 먹을래? 이게 뭐야? 엠마, 이거 혹시 네 거 아니야? 뭐야? 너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맞다. 내 손톱. 고마워. 두 번째 라운드. 이번엔 뭐가 있을까요? 이건 분필이네요. 이번엔 앤디가 운이 좋았어요. 엠마는 분필을 깨물어야 되고 테드는 핥아야 되네요. 행운을 빌어요, 친구들. 잠깐만요. 아, 좀 적당히 좀 하지. 쟤 뭐 하는 거야, 근데? 그린 선생님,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이 생각난 것 같아요. 틀렸어. 또 빵점. 자, 이제 챌린지 과제를 계속해야지. 어쩔 수 없지. 왜? 자, 네 차례야. 엠마, 넌 할 수 있어. 앙, 앙. 우와. 오, 엠마, 잘했어. 우와, 대단한데? 오, 실례. 분필 때문에요. 이제 분필 덕분에 새하얘진 이가 다 보이게 셀피 타임. 헐리우드 미소 장전. 승리를 향한 도전은 계속됩니다. 지난 라운드의 여왕은 이번엔 쉬는군요. 뭐? 이게 무슨? 이걸 어떻게 먹으라고? 이 도구를 집어들고 여러분, 이걸로 뭘 하는지 다 알고 있죠? 자, 이것이 이번 챌린지의 과제입니다. 에라 모르겠다. 아, 오, 붙어버렸어. 아, 이제 나한테 붙은 것 같은데? 지금 내 이마에 붙은 거 맞지? 아, 진짜. 생각만큼 끔찍하진 않네.
우와, 이거야말로 정말 상상도 못했던 위험한 간식이군요. 앤디는 정말 좋아합니다. 근데 테드와 엠마는 농담할 기분이 아닌 것 같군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지? 좋아, 시작한다. 뭐가 그렇게 웃겨? 난 혓바닥을 찔렸다고. 난 용기가 더 필요해. 더 용기가 필요해. 용감한 것도 좋지. 근데 그 전에 생각을 좀 해라. 그린 선생님, 정말 잘 골려주셨네요. 앤디는 깨물고 엠마는 쉬는군요. 그리고 테드는 할 수 없이 또 핥아야겠네요. 이걸 좀 봐요. 정말로 화려한 음식이에요. 네, 이쁘게 보이긴 하네요. 매도 먼저 맞는 편이 낫다고 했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조심조심. 공 모양을 만들어서 막대에 끼우면, 어? 저게 뭐지? 어디? 어디? 어디 말이야? 그리고 보통의 추파춥스와 바꾸는 거지. 정말 맛있다고. 좋아. 정말 그렇게 맛있다면 나는 고무찰흙으로 버거를 만들어 보겠어. 여러 색깔의 패티를 넣은 빵으로 덮어서 냠. 이게 뭐야? 너 이걸 어떻게 그렇게 핥아 먹을 수 있어? 그래, 이건 매니아들을 위한 거야. 이어지는 라운드. 그리고 이번에는 드디어 테드에게 행운의 여신이 미소를 보내네요. 아니면 그 반대인가요? 잼하고 오이? 짠 오이? 우악. 그래, 이거 정말 재밌군. 누가 먼저 시작해볼래? 엠마, 네가 먼저 해봐. 네. 도와줘.
싫어요. 먹어. 손도 대기 싫어요. 뭐 그럼 할 수 없지. 앤디, 먹어. 이렇게. 와, 너 정말 멋진데? 왜 아무것도 안 보이지? 엠마, 엄청 재밌지 않니? 내 생각엔 이번 라운드는 여러분이 다 좋아할 것 같군. 이게 말이 돼? 좋았어. 멋진데? 무슨 속셈이지? 그런 거 없어. 수상한 점은 없는데? 감자 냄새 맞아. 이런. 잠깐, 한 가지 조건이 있어. 안 돼. 에이, 설마. 안 되긴 왜 안 돼? 믹서기를 놓고 그 안에 음식들을 채우는 거지. 처음엔 버거, 그리고 감자튀김을 뿌리고 콜라를 따르고 뚜껑을 닫고 이제 칵테일을 만드는 거야. 누가 먼저 시작할래? 이런 거 처음 먹어보지? 엠마, 먹어봐. 토할 것 같아. 테드? 나쁘지 않은데? 아니, 정말 괜찮아. 나 이거 다 마셔도 되죠? 정말 맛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이번에는 모두가 핥아야 되겠네요. 한번 봐보죠. 아이스크림? 안에 뭐가 들은 거지? 뭐가 들긴? 손에 잡히는 건 전부 다 냄비에 넣고 잘 저어서 아이스크림 틀에 붓는 거지. 다 됐어? 난 못해. 우라, 종쳤다. 안녕히 계세요, 그린 선생님. 아니, 어디가? 우리 아직 안 끝났잖아. 그럼 다음번에 하자.